이 등산이라는 것은 길이 완만한 곳에서 사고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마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체감하실 것 같아요. 경사가 가파르면은 조심하게 돼요. 한 발 한 발 긴장하면서 한 발 한 발 내딛게 됩니다. 신중하게 걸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사고가 안 나요. 그런데 이제 넓은 길에 나왔을 때, 아, 내가 거의 다, 다 내려왔다고 생각될 때, 그때 마음을 놓아버려요. 그때 그 단순한 실수가 아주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한나 아렌트라는 철학자가 인간의 악을 분석하면서 인간이 가장 위험해지는 순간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기 판단이 옳다고 확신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자기 판단을 의심하지 않으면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아요. 더 이상 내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점검하지 않습니다. 되게 확신이 있어 보이죠? 확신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보여요. 하지만 성경은 그 상태가 경계해야 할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수없이 경험했어요. 하나님을 수없이 경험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돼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여러 번 경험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기적을 수없이 목격하게 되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게 됐어요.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신 분이다. 신실하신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됐어요. 그러나 바울은 경고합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분, 은혜 받은 이스라엘도 여러 유혹을 통해서 음행하고 우상을 숭배했는데 여러분이라고 그런 사람이 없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요, 세례를 받았어요. 성찬을 받았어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찬을 받았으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 제물을 마음대로 먹어도 되고 음, 음행하는 행위를 마음대로 저질러도 우리는 괜찮습니다. 이건 나쁜 게 아닙니다. 이 확신을 갖고 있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 망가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바울도 그런 사람들을, 그런 교인들을 향해서 논리를 펼치죠. 너희의 그 확신, 이스라엘도 똑같이 갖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나서 그 홍해를 통과, 들어가고 통과했어요. 이거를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홍해에 들어갔다가 나온 것을 세례받은 걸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거는 바울의 재해석이에요. 바울의 신학이기도 하죠. 그 후에 홍해를 거치고 나서 세례받은 후에 신령한 음식을 먹죠. 삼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신령한 음식을 먹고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어요. 신령한 음료, 음, 음식은 만나예요. 신, 신령한 음료는 반석에서 물이 나온 것을 마신 거예요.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 배고프니까 음식을 먹었고 너무 갈증이 나니까 물을 마신 것에 불과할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기적입니다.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신약에 와서는 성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세례를 받고 성찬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차, 참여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들어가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러한 세례와 기적을 맛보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했어요. 간음했어요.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 하나님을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그 대다수는 광야에서 멸망당하고 말죠. 우리가 세례를 받고 참된 그리스도로 살겠습니다 결단을 해요. 그리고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그리스도와 연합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분의 사역을 묵상하죠. 그분의 사랑을 묵상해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우리는 다시금 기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성육신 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오직 그 은혜 속으로 완전히 잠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버려요. 내 오랜 세월 동안 믿었던 그 이 신앙을 자랑해요. 난 지금 잘하고 있어. 난 지금 잘 서 있어. 매우 괜찮아. 괜찮은 그리스도인이야 생각하죠. 이걸 이런 생각들이 절대적으로라고 절대적으로 나는 지금 괜찮아. 난 잘하고 있어. 자랑한다면은 그걸 바울은 잘 서 있는 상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교인들은 위험하다고 느껴야 되는데 그걸 위험하다고 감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 상태로 바울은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 영적 자부심이 대단했어요. 너무 컸어요. 나는 넘어지지 않는다는 교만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 성찰을 잘 못해요. 성찰이 약해요. 바울은 너도 나도 넘어질 수 있는 이 현실, 현실 인식에서 말하는 목회자였어요. 그러니까 이 경고들은, 이 말씀들은 연약한 자를 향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있다고 착각하는 자를 향해서 지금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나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아무 문제 없어요. 나는 연약하지 않다는 왜곡된 인식을 현실 인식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하시는 바울의 단호한 경고예요. 바울의 진짜 근심은 이 공동체가 무너지고 혼란스럽고 와야 되는 것도 분명히 근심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더 근본적인 근심은 누구나 넘어질 수 있는데, 누구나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누구나 연약하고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자신에게는 없다고 인식하고 있는 교인들의 문제 때문에 정말 근심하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는 이처럼 문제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이 목회자 바울이 정말 걱정했을 거예요. 너무나 문제가 계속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나하나 감당해야 하나 걱정했을 거예요. 그러나 마냥 괜찮다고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방향을 제시했어요. 교회가 어려울 때 또는 정말 너무 교만한 사람 때문에 누군가는 위축되고 자랑하고 정죄하고 교만한 사람 때문에 누군가는 상처받고 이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고 생각할 때 깨어있도록 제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시험의 원어의 뜻은 유혹과 시련과 고통, 이게 다 함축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시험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동안 누구도 예외 없이 계속 끊임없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지금 시험에 들었다면은 하나님은 감당할 만하니까 주셨습니다.
시험의 크기와 또 시험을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 소관이에요. 하나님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안 주신다는 말, 이 말은요, 시험을 겪어보고 통과해서, 통과해보고 나서 은혜 받은 본인이 고백해야 최고예요. 그 고백이 나오기도 전에, 내가 통과하기도 전에 내가 지금 시험 들어 죽겠는데 남이 나에게 그런 말을 한다? 그럼 굉장히 화가 날 일이죠. 그 말은 정말 조심해야 할 말이에요. 본인이 그걸 고백해야 최고예요. 그리고 설령 통과하지 않는, 않더라도 통과하기 전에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기념하면서 묵상하면서, 그래, 내가 지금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은 내가 감당할 만하니까 주신 거야. 이런 마음을 먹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험은 무너지는 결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으로 다듬어가는 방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험을 대하는 태도는 시험 앞에 저는 무력합니다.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기 때문에 결코 나를 그냥 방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담을 받을 때, 상담은 보통 몇 대 몇으로 받죠? 일 대 일로 받잖아요. 우리가 그런 모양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집단 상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 명이 다 같이 모여서 자기 아픔을 꺼내는 거예요. 같이 꺼내면서 같이 서로 공감해주고 같이 위로해주면서 그 아픈 마음을 해결해가는 상담이 집단 상담이라는 것이 있어요. 저는 이 집단 상담을 정말 거의 수십 번 참여하면서 수백 명의 사람들의 아픔을 들어, 간접적으로 경험했어요. 들어보니까 제 삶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정말 다들 심각한 인생을 살아본 거예요. 와, 어떻게 살아야지 지금? 내가 저 사람이라면 진작 삶을 포기했겠다 싶을 만큼 정말 삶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게 살아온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아픔을 얘기하는 사람은 지금 죽었나요? 살았나요? 살아있는 상태예요. 그 아픔을 견디고 견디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견뎌냈어요. 물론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일 수 있죠. 그걸 여전히 지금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용기 내서 이, 그 자리까지 온 것도 정말 대단한 거죠.
고통이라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고통이 제일 아플까요? 내 고통이 제일 아픈 거예요. 남의 고통? 몰라요. 그 사람의 고통 내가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 없죠. 내가 겪는 고통이 제일 세상에서 제일 아픈 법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가장 알맞는 고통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겪은 그 시험을 나에게 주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나는 그걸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안 주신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불합격하면은 감사해야 되고 합격하면은 회개해야 된다고 말해요. 왜 그럴까요? 불합격이라는 큰 시험을 견딜만 하니까 주셨으니까 감사해야 되는 거고, 합격은 불합격이라는 이 결과를 못 견딜 만한 연약한 믿음을 내가 지금 갖고 있으니까 합격을 주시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나요? 모든 시험을 이렇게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죠. 김양재 목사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시험을 겪는 나는 너무 힘들지만 하나님은 그 시험을 견디는 나를 믿어주시기 때문에 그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날 믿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견뎌봐, 골탕 먹여봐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믿고 다듬기 위해서 그 시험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시험을 견디라고만, 견디라고만 하시지 않고 하나님은 피할 길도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피할 길의 원어의 뜻은 포위된 상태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예요. 이거는 결국 고통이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싸움이 멈추거나 없어진다는 의미도 아니에요. 싸움은 계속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계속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 매일 유혹과 싸워야 되고 타협해야 되고 늘 우리는 고통과 시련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싸움이 멈추지 않는 존재들이에요. 때로는 죄의 현장에서 좀 물리적인 거리두기가 정답일 때도 있어요. 최선일 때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제시하는 이 피할 길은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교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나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나도 모르게 타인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성찰, 이게 우리에게 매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시험 든 거 우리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나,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시험을 주고 있다면은 그건 성찰해야 되죠. 그 사람의 인생이 망가질 수도 있고 이 인생이 정말 힘든 상황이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고린도, 고린도 교회는 확신이 너무 강해서 타인을 계속 시험 들게 했습니다. 이 자아가 너무 강하면요, 내 죄악된 본성이 계속 튀어나와요. 그럼 시험 들죠, 누군가를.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도 말고 반대로 너무 비하하지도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들었다면은 다시 그 상황을 좀 다시 해석해 봐야 돼요. 그 사람을 제거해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어, 누가 문제인지, 내가 문제인지 네가 문제인지 가려보는 것도 중요하긴 해요. 남 탓하기 위해서 가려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문제를 소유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저 사람의 문제인데 내가 지금 시험 들고 있다면 다, 그건 내, 내 문제로 어, 뒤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한 문제를, 그런 누가 문제를 갖고 있는지를 가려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근본적으로 이 시험을, 이 시험이 나에게 닥친 이유, 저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닥친 이유, 하나님이 나에게 그 시험을 허락하신 그 이유, 하나님은 과연 시험을 통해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 말씀하시는지를 계속 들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기에 내가 감당할 만하니까 그 시험을 주신 거예요. 덕분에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다듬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 들었는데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성찰을 해야 하는 이유, 이런, 이런 성찰을, 이런 성찰이 가능한 이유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견딜 만한 힘을 계속 공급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진정한 힘의 근원이시기 때문이에요. 시험을 무서워하지 마시기, 마십시오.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시험은 엄청나게 물밀듯 들어, 밀려올 거예요. 그 시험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은혜의 경험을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했다고 했어요. 은혜의 경험을 계속하면요, 원리를 알게 돼요. 하나님의 원리를 알게 돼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원리를 알게 됩니다. 시험도요, 반복된 시험은 원리가 있어요. 아, 내가 시험을 여러 다양한 수많은 다양한 시험을 겪어봤지만 계속 겪어보니까 이 시험이 나를 무너뜨릴 수 없구나. 이 시험이 나를 해할 수 없네. 내 인생을 망가뜨릴 수 없구나. 이걸 깨닫게 됩니다. 시험은 우리가 꽤 맞서볼 필요가 있어요. 올 한 해 나에게 매일 찾아오는 시험들 때로는 환대해 주길 바라요. 그래요. 한번 와봐. 시험아 와봐. 내가 한번 당해줄게. 내가 한번 맞서줄게. 한번 나와 싸워보자. 내가 이길 거야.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시거든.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거든. 나에게 지혜를 주시거든. 나는 또 오늘 올해도 이 시험을 견뎌볼 거야. 계속 맞서보길 바라요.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 안에서 올 한 해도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